전제 얘기를 해야 돼요. 한 여자 한내 모든 것을 빼앗았어요. 살인자 누명을 씌우고, 제 인생, 제 가족, 제 사람까지도 짓밟았어요. 전 밝혀야 합니다. 기자를 만나야 됩니다. 제가 직접 기자를 만나서 모든 것을 말해야겠어요. 전 절대로 이대로 그냥 갈수 없어요. 여보세요, 여보요여기요여자세불러주세요세요 잠깐만요, 이러시면 어, 안됩니다. 잠깐만요, 오늘 인질극 상황에 제가 있었습니다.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. 똑똑히 봤습니다. 설원아가 수갑을 채우긴 했지만 두 사람이 옥상 아래로 떨어진 이유는 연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. 수갑을 채운 건 사실을 말하라는 의도였을 뿐두 사람이 같이 추락하려는 의도는 없었습니다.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. 선처해주세요. 그건 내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니까 들어가 계세요. 나로법으로 오겠으니 제대로 심판 받아야죠. 음. 여러 상태를 알고 싶습니다. 몸 괜찮습니까? 다시는 없습니까? 전 원한에 의한 살인이란 제목으로 들어왔지만 전 원한도 없을 뿐만 아니라 살인은 더더군다나 아닙니다. 저한테 누명을 씌운 사람이 거짓 증언을 했고 그 아버지가 재판을 맡아 저를 살인자로 만들었습니다. 아니 그게 말이 돼요? 어머니 증거란 게 있는데 경찰이 증거로 조작했습니다. 증인, 판사, 경찰이 짜고 저를 살인자로 만들었습니다. 제 손발을 묶어놓고 항소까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아니 그 아니 그 말도 안 되는 아참나 아, 정말. 정말입니다. 진실 밝혀주세요. 꼭 부탁드립니다. 한번 알아봅시다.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아, 여보세요, 이동규 교도소장입니까? 아, 예, 그렇습니다나 신임 고등법원장 최인석입니다. 아, 아 예,